예, 저는 두 번째로 말이죠. 어, 인천 구월동 인천시청 뒤편인 것 같은데요. 단독주택을 개조한 아, 람프 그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아, 여기선 어, 단독주택을 구입을 해서 어, 이렇게 개조를 했는데요. 아마 또 색다른 카페 분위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현장을 올라가겠습니다. 자, 아주 뭐 이, 단독주택을 개조했는데요. 특이하게 이거 거울도 있고, 야, 신기하네요. 자, 이 층으로 가는 계단부터 벌써 특이하게 개조를 했는데요. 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이런 데도 멋있네요. 예. 제가 전국 그 유명 카페를 다니고 있는데요. 참 각양각색으로 이렇게 해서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예. 예, 이 층인데요. 이 층 옥상에다가, 예, 이 층에다가 이렇게 유리를 깔아서 유리를 지금 커버를 많이 했습니다. 네. 예, 이곳 카페는 보니까요, 아, 일, 이 층으로 돼 있는데, 아, 유리로 이제 많이, 예, 이렇게, 아, 조화를 이뤘네요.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이라든가 젊은 연인들이 오셔서 지금, 아, 많이 힐링하고 있습니다. 어, 매우 특이하고, 어, 이색적인 카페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엔디엔 방송에서는요, 어, 특집 프로로 전국 유명 카페를, 아, 일주일에, 어, 두 군데 정도를, 어, 지금 저희가 촬영해서, 어, 소개하고 올리-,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엔디엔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장님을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인터뷰 현장도 그렇고. 아, 예, 안녕하세요. 엔디엔 방송인데요. 어우, 아니, 주택을 개조해서 이렇게 저기 하셨는데 특이해요.
네. 네네.
저 엔디엔 방송에서는 이색 그 유명 카페를 소개하는 코너가 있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래서 어떤 생각으로 이런 발상하셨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
아니요. 그 어머니랑 이제 주택으로 그 카페를 하려고 하셔서 어머니가 카페에 관심 많으셔서 같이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예. 네네.
네.
요즘 그 젊은 층들이 많이 오는 것 같은데요.
네네.
주로 이제 어떤 상황으로 지금 오나요? 그 젊은 사람들이? 예.
아, 대부분 이제 찾아서 인터넷이나 인스타로 이제 찾아서 오십니다. 네, 찾아서 알아서 이렇게 방문하시는.
예.
뭐 홍보나 이런 건 딱히 한 적 없고요.
예.
그냥 찾아서 직접 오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여기가 주 메뉴가 어떤 건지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메뉴 저희 이제 주택 안에서 하다 보니까 주택이 주택이 집이잖아요. 저희가 사계절 내내 머무는.
예, 예, 예.
그래서 사계절을 느낄 수 있게 시그니처 메뉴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해서 이렇게 사계로 이런 음료 메뉴 나가고 있고요. 디저트 메뉴들도 그런 식으로 해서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는요, 인천 구월동에 위치한 Rbnp 카페를 찾아왔는데요. 방금 전에 그 사장님하고 인터뷰를 했듯이, 어, 젊은 층들이 여기 분위기에, 어, 굉장히 어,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답니다. 특별히 뭐 광고를 한 건 없는데요. 어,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어, 여기 오신 분들이 홍보를 해줘서 이렇게 지금, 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자, 지금까지 NDN 방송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